어, 제가 단동 와서 새롭게 안 사실은 아마 여러분들은 시인 중에 어느 시인을 가장 좋아하나요? 윤동주 시인을 좋아하나요? 아니면은 백석 시인을 좋아하나요? 어, 또 아니면은 뭐 김소월 시인을 좋아하나요? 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근데 그 중에서 어, 백석 시인이라고 어, 결론적으로 북한에서 어, 생을 마감한 그 멋지게 생긴 그리고 아주 어, 시인이 있는데요. 어, 여러 가지 시로 유명한 백석 시인이 오, 이 단동하고 연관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백석 시인이 그 일했던 곳도 가보고, 이 백석 이쪽에서 세관 업무를 좀 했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세관 업무를 다니고 또 백석 시인이 살았던 지역도 지금 보존되어 있지 않지만 지금 그, 거기도 사진을 찍고 이랬는데요. 그리고 백석 시인의 부인이 이쪽 일본 지역의 그 선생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그쪽에 있었던, 지금은 형태는 없었, 없죠. 다 이제 바뀌었으니까. 그래서 이쪽에 백석 시인이 다녔던 그런 곳들이 지금 단동역, 단동역이 옛날에는 그 세무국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쪽 지역에 좀 촬영을 했는데요. 아, 진짜 우리가 이게 중국에 여기 오면 대부분 이게 단동에 오면 뭘 보냐면, 예, 내일 가시겠지만 이 단체호를 많이 봅니다. 이 철교를 많이 보고 그냥 백선 가는 잠시 들렸다 가는 압록강을 보고 가는 그런 곳인데요. 어, 진짜 이게 여기에서 뭐 그런 그 문학적 이 어떤 그런 분들이 계시면 이쪽에 무, 문학인들하고 어, 백석에 대한 어떤 그런 삶의 여정도 한번 바라볼 수 있는, 아, 그런 뜻밖, 뜻밖의 어떤 그런 길이라는 것을 제가 오늘 알았습니다. 그래서 아, 단동은 또 그런 또 인연이 있는 곳이다 라는 것을 또 새롭게 알게 된 이 단동의 여행입니다. 아, 여기가 이제 예, 내일 아침 배를 탈 곳인데요. 여기서 이제 압록강 유람을 하는 일 부두입니다. 아, 압록강 일 마토라는 부두인데요. 아, 여기서 어, 탈 겁니다. 예, 저쪽에 이제 단초도 보이고요. 아, 불이 다 꺼졌네요. 지금은 뭐 거의 열한 시 십오 분이 돼가니까, 십 분이 넘어가니까 어, 어, 그렇게 되는 것 같네요. 예.